오늘은 포트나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제 화면만 보이고요.
글라이더.
그, 그, 저희 친구들 화면은 안 보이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벌써 속이 있나요?
아니, 그냥 벽 없애는 건데?
자, 다, 무기는 말해주지 않으시고요. 저격 됩니까?
네, 돼요. 저격은 솔직히
집 부시기 됩니다.
네?
집 부시기예요.
집 부시기? 아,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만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땅으로 내려갈 땐 죽이기 없습니다. 그리고 타임이라 말하면 죽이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일부러 타임, 죽을까봐 일부러 타임이라 말한 건 절대 안 됩니다.
아, 저기, 저기요, 잠깐만요.
왜요?
저 지금, 잠깐만요. 야, 류지 방송 좀 꺼봐.
그럼 죽으러 가겠어.
자, 잠깐의 착오가 있었습니다. 위험, 무슨, 잠깐의 좀, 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줬고요. 자, 왔습니다.
어, 야! 폴리스 타이쿤으로 자꾸 넘어가냐? 자, 니 걸로.
이 사람은 아무 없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 폴리스 타이쿤만 누르지 않으면 됩니다. 모르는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요.
응, 모르는 사람이 있다. 모르는 사람이 있다.
잘하죠?
뭐 할 때 쓰는 사람인지 모르겠다.
저, 저, 그 저작권이야, 그거. 그, 그 유튜버 지금 따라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누가 무한성을 지어놨대?
전 이제
아, 아! 상어님이 저를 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대충 알겠죠?
자, 야, 저기요, 지렁이 씨, 저 이불 이런 저 혼자 죽겠습니다.
네.
아이고, oh my God. 자, 어, 어, 잠깐, 어, 죽었어요. <laughs>
왜 죽었죠?
나 제가 일부러 낙사 낙사했는데 죽었어. 갑니다, 갑니다. 에이알, 에이알, 에이알.
지영이님, 지영이님,
우와, 저 바로,
저 지렁인데요?
저, 님, 그, 요거, 우리끼리 팀인가요?
네?
아니면 그냥 우리끼리 싸우는 건가요?
우리끼리 싸우는 거예요.
아, 네. 팀명 에이알 사용. 에이알 최고죠? 오케이.
최고는 아니죠. 한방 건너는 게 따로 있거든요.
로켓포인가요?
아니요. 그보다 더 좋은 게 따로 있어요.
바로 이것. 후후후. 뭐야 이건. 음, 타! 촤.
제가 모두 죽이겠습니다. 저격수로 갑니다. 저격수, 저격수.
헤헤, 홍비님을 컷했습니다.
어?
아니, 에이치에스제이알, 에이치에스제이알, 깡통님을 죽였습니다.
응, 응. 감히 내 이름. 어? 누구죠?
<laughs> 누가 죽였는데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죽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이것만 쓰겠습니다.
상어, 상어님이 어디 있을까요?
글라이더 저, 전 글라이더 저격수 석궁만 쓰겠습니다.
죽였고요.
어, 석궁이 바뀌었어. 어, 석궁이 바뀌었어.
뭐가 바뀌었다는 거죠?
석궁이 바뀌었어요?
그대로 사기인데요?
아니, 석궁이 다르게 생겼는데.
아! 우리 어디서 죽인 거죠?
누가 만든 집을 제가 부시고 있습니다. 아, 네.
자, 타임이입니다. 자, 저, 저 이거 정비 좀 하고 있습니다. 쓰겠습니다.
어, 어. 어?
예! 에!
<laughs> 제가 당신을 죽였습니다. 냐! <laughs> 아무도 나를 못 이겨. 느낌이 안 좋아. 빨리 가야 되겠어. 어? 누구죠? 아, 모르는 사람이 쏴서 죽어.
아니, 서주님이, 아, 에, 상어님인데요? 아, 알았다.
뭐가요?
상어님 있는 곳이요.
어디죠? 어디죠, 어디? 어디에요? 아, 저 궁금해요. <laughs> 모르는 사람 그냥 깨꼬닥 시키기. 어디에요?
와, 여기 이런 곳을 찍고 있으셨어?
뭐가요? 그게 뭐예요? 아, 혹시 로켓볼로 당신이 쐈나요, 방금?
아!
와, 몰래 이런 집을 쌓다니.
저게 웬, 왜 그게 있나 했어요. 무한성.
무한성의 힘. 어? 아, 됐죠? 아, 됐죠, 됐죠? 아, 됐죠?
죽였고요.
아, 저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니? 어? 어? 완전, 이건 완전 무한성인데요? 저 어디 있는, 아, 저기 있었구나. 헤드샷. <laughs> 그냥 쐈더니 저격. 역시 저격수가 최고야. 어? 잠깐, 뭐지? 어, 누군가가 저기서 로켓볼을 저한테?
아이, 넘어뜨렸다.
아! <laughs> 당신을 죽이, 당신은 죽었다.
아!
<laughs> 상어님은 어디 가셨죠?
이 세상 어딘가.
아, 진짜 상어님 어디 갔지?
저쯤에 있을 것 같은데.
무한성으로 만들어져 있을 것 같은 이 느낌. 무한성인 집을 가가지고 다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상어.
아, 잘났다.
어디죠?
<laughs>
아, 찾았다. 아, 찾았다.
아, 이런 곳에 숨어 계시네. 이런 곳에 숨어 계시네.
와, 진짜 이런.
치사하시네.
<laughs> 아, 이런 곳에 숨어 있었다니 너무하다.
왜 저기까지 제 핵 쓰는데요, 상어님? <laughs> 순간이동했는데요?
뭔데요? 어디인데요?
네? 상어님.
제가 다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협상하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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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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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님!
아, 저기 있네요.
아!
아하, 제가 좀 저격수 노릇을 하겠습니다.
아, 뭐야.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와서. 아!
어.
저격수를 써야겠네.
저 지금까지 저격수 쓰고 있었습니다. 저격수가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더 좋은 게 있긴 하지만요.
로켓포?
아니요, 그보다 더 좋은 거예요.
아, 제가 좀 석궁을 좀 잘 쓰거든요.
제가 쓰고 있는 최강의 무기 석궁인데요.
아, 아, 저도 석궁인데. 어디 가셨지? 상어님이 무한성인 집에서 뭐를 하고 있을까? 어디 있죠?
상어님 무한성 안 계시는데?
야, 류지 나 꺼야 돼.
어. 자, 아무튼 포트, 포트나이트는 이런 게임입니다.
아, 아, 좀 더 하죠. 재밌는데. 한참.
상어님은 나가셨어요.
오씨! 어, 이거, 파, 어, 이거, 이거 무슨 소리죠?
청소 소리, 석궁 소리인데요?
아니, 이거 화장실에서 똥 쌀 때 <laughs> 나는 엄청 큰 뿌지직 소리 아니. 오! 로켓포? 로켓포?
카메라 저의 소리죠?
지렁이님이죠? 지렁이님을 한번 쏴. 아, 저 죽기 싫어요. 아, 저, 아, 저 서, 서땡땡님이, 아니, 장난입니다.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시죠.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시죠.
아, 저요? 알겠어요. 아, 저는 아까 상어님이 계셨던 그 부분입니다.
우와! 지금 렉이 너무 심해요. 저 지금. 어이! 난데없이, 난데없이, 난데없이 날개님이 왔습니다. 날개님은 바로 그, 그 무슨 레인보우 날개님이 있거든요.
아, 그 날개님인가요, 진짜?
그 당신이 아는 그 사람 맞아요. 그 우리와 친한.
아, 그 나쁜! 아, 그, 제가 아까 땡땡 서점에서 완전, 어, 땡땡처럼 생겼다고 <laughs> 하신 그분?
아, 그 사람입니다. 아, 제가 죽였어요.
<laughs> 가, 협상하실까요?
<laughs>
협상할까요?
이렇게 벗었거든요.
어디다가요?
그 날개님한테요. 네, 오늘 여기까지.